그 다음에 이제 마일리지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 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크게 자기적립 마일리지가 있고 자기적립 외의 마일리지가 있는데 혼합해서 출제될 수도 있고 각각 출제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일리지 등으로 대금의 전부 일부를 결제받은 경우 과세 표준은 다음의 금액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그래서 최초의 일 차 거래에서는 과세를 안 해요. 아, 일 차에서, 아니, 일 차 거래에서 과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 차 거래는 처음에 만났을 때죠. 이렇게 공급자가 고객에게 부가세에 포함돼서 천 원짜리 물건을 빼주고 여기에서 십 퍼센트의 백 원을 적립해줬다면 이 마일리지가 공급가액에서 빼지지가 않아요. 빼지지가. 공제되지가 않아요. 공제되지가. 그래서 천 원이 공급가액이 돼요. 천 원이 그냥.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골 고객이 돼가지고 찾아왔을 때 요 공급자가 고객에게 천 원짜리 물건을 공급하는데 이번에는 구백 원 플러스 마일리지 백 원을 썼다면 이 마일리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이거는 적립 당시에 포함돼서 과세가 됐고 요때는 에누리 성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약정한 가격대로 움직여서 백 원을 차감될 걸 서로서로 알고 약속한 가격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얘는 에누리 성격이 높다라고 해서 이 구백 원만 공급가격에 들어가는 것이고 백 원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조문 표현으로 빌려, 빌려서 이제 공부한다면 마일리지 외 수단으로 결제받은 금액, 이게 공급가격이 되는 거예요. 구백 원이라는 거를 조문에는 이렇게 표현했다. 마일리지 외 수단으로 결제받은 금액. 그래서 마일리지는 공급가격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두 번째 이 차 거래에서. 근데 만약에 이게 단골 고객이 진짜 돼가지고 마일리지를 한 번도 안 쓰고 요 일 차 거래에서 십 차 거래로 이어져가지고 이게 스탬프를 꼬박꼬박 모은 거죠. 매일매일 도장이랑 핸드폰을 찍어가지고 천 원을 드디어 모아가지고 마일리지로만 이렇게 전부 결제했다면 이때는 공짜로 물건을 넘겨줬다, 공급자가. 그래서 사업상 증여거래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업상 증여거래에서는 마일리지를 전부 결제받아 받, 받은 재화에 대해선 사업상 증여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과세가 아닌 거죠. 과세가 아닌 거. 이게 자기적립 마일리지 스토리인데 이제 B에 해당되는 것들은 자기적립 마일리지 외의 마일리지로 결제받은 부분에 대해선 재화 용역을 공급하는 자 외의자로부터 보전받았거나 보전받을 금액이다 라고 해서 주로 현실에서는 카드사 같은 또는 통신사 같은 데서 지급받는 금액들을 말하죠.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기적립 마일리지랑 같이 이제 등장을 해서 주로 카드사, 카드사, 그 다음에 여기가 어, 고객, 고객, 고객. 자, 여기는 어, 각종 어떤 공급자, 각종 공급자.
그래서 공급자가 만 원의 물건을 공급하면서 현금으로 칠천 원을 줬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면서 굳이 굳이 꺼내가면서 씨제이원 카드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적립 어, 외의 마일리지, 카드사 마일리지라고 해볼까? 씨제이가 아니라 카드사 마일리지에서 카드 포인트를 차감하는 거예요. 근데 하필 요 공급자의 마일리지도 있을 수 있죠. 자기적립 마일리지도 또 있어가지고 이천 원 이렇게 썼어. 만 원짜리 물건 공급하면서 현금은 칠천 원만 내고 카드사 포인트 천 원과 저 공급자 마일리지 이천 원을 이렇게 결제했다면 공급가격이 얼마냐, 이 문제가 되는데, 이때 얘의 공급가격이 얼마냐 이걸 구하는 건데요. 당연히 카드사가 이 공급자한테 저 공짜로 지급하면서 보전해줘야 될 금액들을 사전에 약정해놨을 거예요. 안 그러면은 이 사람은 만 원짜리 팔면서 결국은 구, 구천 원밖에, 이거는 지가 적립해준 거니까 구천 원밖에 못 받은 거기 때문에 손실이 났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이, 이 회사끼리는 마일리지 쓴 금액의 몇 퍼센트를 보전해줄게 이런 계약이 있었고, 마일리지를 천 원 썼을 때 칠백 원을 보전해준다 이런 약정을 해놨다면 이 공급자가, 이 공급자의 공급가액은 요 현금 칠천 원과 보전받았거나 보전받을 금액 칠백 원, 칠천칠백 원이 공급가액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나온 게 얘예요. 얘. 자기적립 마일리지, 외의 마일리지 등으로 결제받는 부분에 대해서 재화용을 공급받는 자 외의자로부터, 이게 카드사 이런 거 생각하시고요. 보전받았거나 보전받을 금액, 그래서 A와 B를 합한 금액으로 한다. 그래서 이런 최종적인 파이널 보스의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조문을 만든 거다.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꽤 까다로운데요. 이 B의 특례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기적립 마일리지 외 마일리지로 대금의 전부 일부를 결제받는 경우로서 다음 중 어느 하나에 대한 경우, 일단 결론부터 꼭 기억하셔서 이때는 공급한 재화용의 시가가 돼요. 무조건. 그래서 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이때는. 첫 번째는 B금액이 뭐냐? 요 카드사로부터 보전을 받아야 되는데 보전을 한 푼도 안 받고 매입세 공제받, 공제받은 재화 등을 공급했다. 사업상 증여, 사업상 증여. 그래서 공급한 재화의 시가를 보고요. B는 위 요 금액, 요 금액, 보전받을 금액을 특수관계인한테 부당하게 낮은 금액을 보전받거나 아무런 금액을 보전받지 아니하여 조세 부담을 부당하게 감수시키는 된다. 부당행위 부인에 속하기 때문에 공급한 재화용의 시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뭔가 논리상으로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린 조문 그대로 보고 조문 그대로 시험에 출제되기 때문에 요 만 원의 시가를 공급가격으로 해야 되는 것이지 칠천 원 더하기 마일리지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요 두 가지 규정일 때는 돌아가면서 번갈아가면서 계속 출제되는 경향이 있고요. 요 아까 그 펴놓, 펴놨었나 혹시? 파이널 칠십팔 페이지 올해 이천이십일 년 회계사 시험에서도 요렇게 출제가 됐었어요. 봐보세요. 오십 번 문제 아까.
옳지 않은 것인데요. 일 번이요. 일 번. 사업자가 시가 백만 원 재화 A를 판매하고 제삼자 마일리지니까 자기적립 마일리지 외의 마일리지예요. 삼십만 원, 일단 괄호 건너뛰어볼까요? 삼십만 원과 현금 칠십 받았다. 이 경우 재공가 칠십만 원이다. 얼핏 보면 마일리지 외 결제받은 부분 칠십만 원이지만 괄호 문구를 봤더니 제삼자와 마일리지 결제를 보전받지 않고 않기로 약정함에 따라 제삼자로부터 보전받은 금액이 전혀 없어요. 공짜로 그냥 넘겨준 거에 불과하니까 공급한 자의 시가 백만 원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거예요. 이렇게 일 번이 틀린 거. 그래서 괄호 문구 이런 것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일리지 이런 것들 요거 말고도 계속 계속 이제, 이제 등장하고요. 퀴즈로도 지에스에서도 많이 많이 낼 거예요. 이 차에서도 잘 나와요. 이 차에서도 다 나왔어요. 이제는 이제는 왜냐면 이게 도, 개입, 도, 개정된 지가 별로 안 됐어요. 십팔 년도부터 시행됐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십팔, 십구, 이십, 어, 좀 됐네? 좀 됐네. 한 삼 년 동안 계속 계속 매년 출제가 되고 있다.